자, 구 번 문제입니다. 피엔이 다음과 같이 정의되어 있고 에프엔은 피원부터 피엔까지의 합입니다. 에프 이천이십, 이천이십일, 이천이십이, 이천이십삼의 네 개의 합을 필요로 하는데요. 자, 피엔부터 좀 뜯어봅시다. 저 피엔을 구성하고 있는 일 플러스 아이분의 일 마이너스 아이, 이 친구는 너무 워낙 유명한 친구라서 일 마이너스 아이를 분모 분자에 곱하면 일 마이너스 아이 제곱분의 일 마이너스 이아이 더하기 i의 제곱돼서 이게 이분의 마이너스 이아이, 그러니까 마이너스 i입니다. 그러니까 요만큼이 그냥 마이너스 i예요. 마이너스 i의 n제곱 들어간 거고요. 그러니까 지금 피엔이 마이너스 i의 n제곱 더하기 이분의 마이너스 일 플러스 루트 삼 아이의 n제곱 들어갔는데 요 마이너스 i의 n제곱 우리가 사이클을 이미 알고 있는 친구야. 자, 마이너스 i의 일 제곱은 마이너스 i, 마이너스 i의 이 제곱은 i제곱이니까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i의 삼 제곱은 i, 마이너스 i의 네 제곱이 일인 걸 알고 있죠. 어, 그리고 요 네 개 합이 영이에요. 그죠? 우리 뭐, 뭔가 좀 잔뜩 더 할 거니까 되게 중요한 사실이죠. 그 다음에 이 이분의 마이너스 일 플러스 루트 삼 아이의 사이클을 좀 찾아보자고. 자, 이분의 마이너스 일 플러스 루트 삼 아이의 제곱은 이 친구도 사실 꽤나 뭐 여러분들이 많이 본 친구일 텐데 일 마이너스 이 루트 삼 아이 마이너스 삼 이렇게 들어가서 이게 이로 약분해보면 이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루트 삼 아이입니다. 그럼 이제 이분의 마이너스 일 플러스 루트 삼 아이의 세제곱이 여기다가 이분의 마이너스 일 플러스 루트 삼 아이를 한 번 더 곱한 거니까 사분의 한 다음에 이제 분자끼리 곱할 건데 분자끼리 곱할 때 이렇게 되겠죠. 그죠? 합차 공식을 쓸 수 있지. 그래서 요게 딱 일이 됩니다. 아, 얘는 세제곱하면 일이 되는 친구예요. 그러니까 얘는 뭐 일 제곱하면 이분의 마이너스 일 플러스 루트 삼 아이 그대로, 이 제곱하면 이분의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루트 삼 아이, 그리고 삼 제곱하면 일이 나와요. 근데 이것도 세 개씩 사이클이 돌 건데 그 다음 이제 그 다음 그 다시 얘일 거 아니에요, 그지? 세 개씩 사이클이 돌 건데 이게 셋 다 더하면 이분의 루트 삼 아이는 없어지고 마이너스 이분의 일, 마이너스 이분의 일 플러스 일 이거 셋 다 더해도 영이죠. 아, 굉장히 중요한 사실이죠. 자, 그리고 이제 구해봅시다. 에프 이천이십부터 구한다고 생각해보세요. 에프 이천이십은 뭐죠? 피원부터 피 이천이십까지 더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 이천이십 개, 이거 이천이십 개 더한 게 얘야. 그죠? 어떻게 되죠? 이천이십은 사의 배수니까 이거 이천이십 개 더하면 딱 영이에요. 그죠? 사의 배수니까. 네 개 사이클 들고 그 합이 영이니까요. 자, 이천이십은 삼으로 나누면 어떻게 됩니까? 이천이십은 삼으로 나누면 나머지가 필요한데 어, 나머지가 일이네요. 그러니까 이거 이천이십 개 나오다가 그럼 세 개씩 다 영을 만들다가 얘 하나가 딱 들어가 있죠. 요거 이제 편의상 그냥 잠깐 Q라고 두고 마이너스 i도 편의상 잠깐 P라고 둘게요. 그러면 얘는 영 더하기 Q꼴이에요. 얘가 하나 딱 들어갈 거다라는 거죠. F 이천이십일은 자, 얘가 딱 사의 배수로 딱 맞았다가 이제 하나 또 추가될 거잖아요. P가 하나 들어갈 거고, 그죠? 여기도 Q가 얘까지 들어가겠죠. Q 더하기 Q제곱 들어갈 거야. Q 더하기 Q제곱. 그리고 F 이천이십이는 P가 또 이제 P제곱까지 들어가고 여긴 Q세제곱이 추가될 건데 얘가 하나 추가된 순간 다시 영으로 리셋이죠. 맞나요? 그리고 F 이천이십삼까지 할 건데 어, P 더하기 P제곱 더하기 P세제곱 들어갈 거고 여기에 이제 Q가 하나 추가로 들어가겠죠. 이걸 다시 더해주세요 인 거지 지금. 맞나요? 자, 그럼 계산하시면 됩니다. 어. P, 어, P세제곱 한 개, P제곱 두 개, P가 세 개고 Q제곱 한 개, Q가 세 개인데 어차피 P제곱도 P세제곱도 Q세제곱 다 계산해 놨거든, 그지? P세제곱은 뭐야? I죠. I. P제곱은 마이너스 일이니까 마이너스 이, P는 마이너스 i니까 마이너스 삼 아이, Q제곱은 얘가 들어갈 거지. 이분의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루트 삼 아이, 그리고 플러스 삼 곱하기 Q, 이분의 마이너스 일 플러스 루트 삼 아이. 어, 요거 계산해 주시면 되겠죠. 자, 실수 부분 어떻게 됩니까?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분의 일, 마이너스 이분의 삼이니까 어, 마이너스 어, 마이너스 이죠. 마이너스 이 들어갈 거고 얘까지 해서 마이너스 이 해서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사 들어갈 거고 그 다음에 i가 어떻게 들어가죠? 음. 허수분이 마이너스 이 아이, 마이너스 이 아이에다가 마이너스 루트 삼 아이 플러스 이분의 루트 삼 아이니까 플러스 루트 삼 아이 이렇게 들어가겠네요. 그죠? 그래서 얘가 마이너스 사 플러스 마이너스 이 플러스 루트 삼 아이 뭐 이렇게 표현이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 문제 얘가 A, 얘가 B인 거죠. 그래서 A 플러스 B의 값은 마이너스 육 플러스 루트 삼이 정답 될 거고요. 예, 구 번의 정답은 사 번이 정답 되겠습니다.